안녕하세요. 한-러 스토리텔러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종의 궁정 건축가 사바틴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해요. 아파나시 사바틴, 한국명으론 살파정, 살파진, 살파령으로 불렸던 사바틴은 한국 근대 건축사에 있어서 최초로 서양식 현대 건축물을 설계한 러시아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천팔백팔십삼 년 조선에 들어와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의 발발로 러시아로 돌아가기까지 약 이십 년간 독립문, 건-, 덕수궁 정관원, 러시아 공사관 등을 건축했습니다. 그런 그가 세상에 알려진 건 러시아 출신 한국학 전문가 중 한 명인 따찌아나 신비르체바의 이천구 년 발표 논문 조선 국왕폐하의 건축가 세레진 사바틴을 통해서였다고 합니다. 천팔백육십 년 우크라이나 폴타바의 몰락한 지주 가문에서 태어난 사바틴은 상트페테르부르크 항해사 양성교습소를 수료하고 예술아카데미에서 일 년간 다닌 후 오데사에서 선박 항해사로 일하면서 세계 각지를 돌아다니다가 천팔백팔십삼 년 인천을 통해 조선에 입국했습니다. 조선에 오기 전에 중국 상해에서 밀렌도르프와 만나 그의 보좌관의 추천을 받아 조선에 들어오게 된 거죠. 그는 가장 먼저 조선 왕궁의 도면을 작성하는 일을 맡았습니다. 이후 밀렌도르프의 주선으로 러시아 공사관을 설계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에 간 청사에 당시 독일 무역회사였던 세창양행 사택의 설계를 맡으면서 서양식 건축가로서 본격적인 경력을 쌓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현재 인천 자유공원에 있던 세창양행 사택에 적용된 아케이드는 사바틴이 나중에 서울에서 건축한 여러 건물에서 공통으로 나타나는 주요 특징의 시작이라고 합니다. 그는 이어서 경복궁 내 건청궁의 관문각을 설계해서 당시로서는 흔하지 않았던 유리와 벽돌을 사용했고 증기보일러도 설치했습니다. 현존하진 않지만 사진 속의 이 서양식 건물은 전통 궁궐 속에서 이질적인 존재였습니다. 천팔백구십육 년 서재필의 독립협회가 발주한 독립문 설계를 맡았고 천구백 년에는 덕수궁의 준명전과 정관원을 설계했습니다. 천구백이 년에는 인천과 한성을 오가면서 구한말의 외교각축장이었던 제물포 구락부와 손탁호텔을 설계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한국 내에 수많은 건물을 설계한 사바틴의 건축 활동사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강릉 선교장의 사랑채인 열화당 툇마루에는 러시아 공사관이 달아준 처마가 있는데요. 당시 열화당에 묵었던 러시아 공사가 선물로 처마를 설치했는데 사바틴이 이렇게 설계를 했다고 합니다. 예전에 이 선교장을 들러서 열화당에, 열화당에 있는 이 처마를 보고 어디서 많이 본 적이 있는데 하면서 반가워했던 기억이 납니다. 한편 사바틴이 이 천팔백구십사 년부터 궁궐 건축기사에서 또 호위대장으로 둔갑을 해서 활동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이 천팔백팔십오 년 시월 팔일 관문각에 있던 건청궁에서 근무하다가 새벽에 벌어진 명성황후 시해 사건, 즉 을미사변을 목격한 사람 가운데 한 명으로 역사에 남아있기도 합니다. 비록 천구백사 년 러일전쟁의 발발로 다른 러시아인들과 함께 서둘러 조선을 떠나야 했지만 한반도와 극동 지역에서 보냈던 시간을 깊이 간직했다고 합니다. 이번 자료는 저희 러시아 씨아이에스학과의 대학원생들의 도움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아이디어 그리고 러시아에 대해서 알고 싶은 것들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과 그리고 좋아요를 통해서 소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